배우분들, 감독님 모시고 바로 무대 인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와 환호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입장하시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, 검은 수녀들의 연출을 맡은 권혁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저희가 이제 첫 무대 인사인데요. 이렇게 많은 분들 잘해주셔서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부디 이제 영화를 재밌게 보셨으면 바람입니다. 남은 설 연휴 잘 보내시길 바라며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희준 역할 맡은 문우진이라고 합니다. 저희 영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열심히 찍었고 또 굉장히 재밌을 거예요. 또 이렇게 재밌는 만큼 주변에 많이 많이 또 홍보해 주시고 입소문도 또 중요하니까요. 많이 많이 부탁 드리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송혜교입니다. 네, 이렇게 설 연휴에 저에게 시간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검은 수녀들이 여러분들과 좋은 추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이 첫 무대 인사인데요. 이렇게 가까이서 여러분들과 뵐 수 있어서 너무나 기분 좋습니다. 올 한 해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들만 가정에 가득하셨으면 좋겠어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